우리가 왜 존재하느냐? 그것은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전도, 선교, 구제, 다음 세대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아직 생명을 유지하고 존재하는 거죠. 이 땅에 남아있는 동안 선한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상국과 면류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2절 말씀 보면 그렇게 돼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따라서 합시다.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주기도문은 지난주 시간까지 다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있겠지만, 이 주기도문의 말씀이 이 마태복음에 나오고, 마태복음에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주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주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주기도문뿐만 아니라 뒤에 두 가지를 더 첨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알려주신 기도는 주기도문만 가지고 완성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두 가지가 더 붙어야지만이 완전해진다 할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응답받게 되는 기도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 보면 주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따라합시다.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따라서 우리는 평생 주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신앙생활해야 됩니다. 주기도문을 아는 데 그쳐서는 안 되고 주기도문에 따라서 기도할 수 있도록 거룩한 습관이 되도록 훈련하고 또 훈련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주기도문으로 기도 많이 하셨죠? 어떻게 대답이 하나도 없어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강조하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주님께서 주기도문에 따라서 기도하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10번이 넘게 주기도문 가지고 설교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제가 좀 심하게 얘기해 드리지만 기도 응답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하라고 기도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하면서 무슨 기도 응답 받을 생각을 하십니까?
그래서 주기도문에 따라 훈련해야 되는데요. 지금 훈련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꼭 주기도문에 따라 기도하는 것이 아주 습관화돼야 됩니다. 딱 일어나면 주기도문 딱 생각나야 되고, 잠자리에 누우면 주기도문 생각나야 되고, 식사할 때 주기도문 생각나야 되고, 갑자기 마음이 답답하다 이럴 때는 주기도문 생각나야 되고, 이 주기도문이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항상 주기도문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기도하고, 또 시간이 조금 되면 좀 넓게 폭넓게 확장해 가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제가 아는 잘 아는 어떤 목사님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신앙생활은 교육이 아니라 훈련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신앙생활은 교육이 아니라 훈련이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많은 설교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신앙생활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다 이미 유치원에서 다 배웠다, 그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까? 다 배웠어, 다 알아요. 그 문제는 배운 대로 안 하는 게 문제지, 뭐 여러분들이 모르겠습니까? 몰라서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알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게 문제지. 그래서 신앙생활은 교육이 아니라 그것을 내용을 배워서 아는 것을 뛰어넘어서 훈련해야 된다는 거죠. 운동선수들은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 훈련하죠. 헬스 클럽에 가면 PT 돈 많이 내고 PT 개인 훈련을 받아요. 그거 뭐 한 10분, 20분 뭐 이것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거는 배운 거예요. 배운 거. 실제로 본인이 운동을 해야지만이, 헬스 클럽에 가서 트레이닝을 해야지만이 그 근육이 만들어지고 몸이 만들어지는 거지, 아무리 코치한테 배워서 배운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본인이 실제로 움직여서 운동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이야 뭐 제가 뭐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렇지만, 제가 중학교 때 태권도 선수였다는 거 뭐 하도 울어먹어가지고 그렇지만, 여러분 태권도 선수 중학교 때요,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한 동작을 100번도 하고 1000번도 합니다. 앞차기만 100번, 1000번 해요. 돌려차기만 100번 합니다. 100번, 1000번 해요. 계속 한 동작. 그럼 이제 코치, 이제 그때는 체육 선생님인데 이제 자세를 교정해 주죠. 그럼 계속 교정해 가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러면 정식 이제 시합을 하거든요. 국기원에 가서 이제 시합을 합니다. 그러면은 훈련량이 그대로 나와요. 저쪽에서 뭐 어떤 발차기를 한다 그러면 곧바로 반응해요. 내가 뭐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훈련만큼 곧바로 반응을 보입니다. 어떻게 하고 내가 어떻게 한 발 물러나고 또 앞으로 한 발 차고 그 다음에 어떤 동작을 하게 되고, 이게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훈련이라는 게 뭐냐? 습관화 돼가지고 그냥 나도 모르게 되는 게 훈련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배워서 들어서 앉아있은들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실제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를 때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24시간 릴레이 기도 작정을 하려고 해요. 열심히 정말 정말 열심을 내서 잘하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한 주간에 딱 한 번 하는 거지만 한 시간 기도한다는 면에서 상당한 기도 훈련이 돼요. 한 시간. 여러분, 한 시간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딱. 그런데 어떤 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한 시간 기도하다 보니까 보통 뭐 5분도 하고 뭐 앉았다가 그냥 대충 일어나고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한 시간을 기도하는 거예요. 한 시간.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한 시간을 기도하는데 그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찬송도 하고 말씀도 읽고 그러면서 이런 내용 가지고 기도하고 또 이런 내용 가지고 기도하고 주기도문 가지고 기도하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내용 가지고는 뭐 매일매일 뭐 기도하니까요. 저는 이제 개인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개인별로. 주로 이제 제가 한 시간 기도하는 새벽 기도는 개인별로 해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름을 기억하면서 하는데요. 시간이 부족하지요. 한 사람 한 사람 기도 훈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24시간 릴레이 기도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도 훈련이 되는지 몰라요. 기도 훈련 차원에서라도 참여 바라고, 특별 새벽 기도를 제가 다음 주 하려고 그래요. 다음 주에 붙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참석하셔서 기도의 훈련, 그래서 기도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제 주기도문의 말씀 후속 부분을 채우려고 하는데요. 우리 1절, 11장 1절부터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장 1절부터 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아멘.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주기도문보다 조금 짧아요. 생략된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지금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또 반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관한 기도 세 가지, 사람에 관한 기도 세 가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에 대한 기도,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적정선의 양식, 땅끝 양식을 주세요. 하나님 죄 용서해 주세요. 다른 사람을 제가 용서할 테니까 나의 죄도 용서해 주세요. 시험, 물질, 건강, 관계, 가족, 자녀, 부부간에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악, 사탄, 마귀, 귀신으로부터 나를 건져주세요. 얼마나 중요한 기도인지 모릅니다. 용서에 관해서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나 들었어요. 한번 저를 따라서 할까요? 용서는 과거를 바꾸진 못한다. 그러나 미래를 열어준다. 용서하지 못하면 미래가 없습니다. 늘 그 사람과 구속 연결돼 있죠. 그래서 미움과 또 저주가 난무합니다. 그러나 용서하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넘겨드리고 용서하면 평안과 자유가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런 주기도문인데요. 그런데 우리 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자, 저를 보세요. 제자들이 기도를 알려주세요 물어봤더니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딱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르시되, 이러니까 주기도문이 끝이 아니에요. 또 이르시되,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알려주신 다음에 또 말씀하셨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은요, 어떤 사람이 친구가 찾아왔는데 먹을 게 없어요. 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친구에게 찾아가가지고 그 밤중에 찾아가서 나 좀 달라. 친구가 찾아왔는데 먹을 게 없다. 좀 구워달라. 달라는 것도 아니고 구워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빌려줘라. 그랬더니 친구이기 때문에는 안 줄지 몰라도 그 밤중에 계속 소란스럽게 하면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렇다고 요즘이야 뭐 아마 경찰에 고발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지만 친구인데 뭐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간청함을 인하여서라도 줄 것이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내용인데요. 주기도문은 기도의 내용입니다. 기도의 뭐라고요? 내용. 이렇게 기도하라고 내용을 알려주신 거예요. 오늘 또 이 시대의 이 말씀은 뭐냐면 기도할 때 어떤 마음 자세를 할 거냐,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마음 자세로.
기도의 내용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기도는 주문 외우는 게 아니잖아요. 주문 그냥 줄줄줄줄 그냥 뭐 알고 있는 내용 이렇게 줄줄줄줄 얘기하는 게 기도가 아니잖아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기도자의 마음 자세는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간청이라고 돼 있어요. 그 간청함을 인하여, 간청이 뭐죠? 간절하게 요청하는 거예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자의 내용이 있고, 근데 사실은 그 내용을 알면 간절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적정선의 양식을 주세요. 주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땅끝 양식을 주세요. 얼마나 간절합니까? 안 간절합니까? 하나님, 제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다른 사람을 돕기도 하고 또 나도 먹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땅끝 양식을 주세요. 얼마나 간절합니까? 간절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그런데 친구가 찾아왔을 때, 야, 먹을 게 없어야 그냥 굶고 자. 나도 먹을 게 없는데 내가 너한테 줄 게 뭐가 있냐. 그러면서 그냥 잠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 그 벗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 밤중에 찾아온 그 친구, 배가 고팠겠지요. 못 먹어서 찾아왔을 겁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는 친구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을 해서 주길 원한 거죠. 따라서 본문에 나오는 이 친구는, 기도자는 구하는 이유와 명분이 분명하고 합당합니다. 그 마음은 뭐죠? 도리. 내가 이 사람을 돕는 게 도리다. 내가 이 친구를 섬기는 게 마땅하다. 나는 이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떡을 주고 싶다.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이유와 명분이 확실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내용이 확실해야 되고, 그리고 명분이 뚜렷해야 되고, 그리고 사랑의 마음과 섬김의 마음이 풍성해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우리 교회도 1000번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1000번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1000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1000번 예배드리고 1000번 찬송하고 1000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매일 해도 3년 이상 걸립니다. 3, 4년 걸립니다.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1000번째 기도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 기도를 드리면서 자신을 위하여 부귀와 장수를 구하지 않고 자신의 원수 죽기를 구하지도 않고 왕으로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한 지혜를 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마음에 딱 들었어요. 야, 너 원수 죽는 거 구하지도 않고, 여러분 솔로몬은 어차피 왕이 되면 정치가입니다. 그런데 원수 죽이는 거 구하지도 않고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니까 마음에 합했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서 동시에 구하지 않은 부귀와 명예도 권력도 주십니다. 단 장수는 그렇잖아요. 장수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변함없이 살 때, 솔로몬 내가 너에게 구하지 않은 것도 다 주겠어. 그런데 장수는 아니야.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함없이 살아갈 때 장수의 복도 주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기도자의 마음 자세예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간절한 기도. 얼마나 간절했으면 1000번을 하나님 앞에 아뢰겠습니까? 1000번을. 땅끝 양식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죠. 땅끝 양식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뭐든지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제게 학업도 공부도 잘해야 되고요, 건강도 주셔야 되고, 물질도 풍부했으면 좋겠고요, 문제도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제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장학사업하겠습니다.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명분이 분명하고 합당하잖아요. 또 간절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마음이 간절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전도하기 위해서 간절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건강을 주시면, 돈을 주시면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쓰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간절함이 넘쳐나는 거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왜 안 주시겠습니까? 이처럼 기도자의 자세와 태도가 두 번째로 나와 있는 이것은 섬김과 사랑의 마음으로 드리는 간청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섬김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간청함으로 기도하는 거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마음이 충만해서 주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자 하는, 금생과 내생의 상급과 면류관 받고자 하는 선한 마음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이런 말씀이 근데 또 있어요. 보겠습니다. 9절 말씀인데요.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그러니까 잘 보세요. 제자들이 기도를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습니다. 이건 주기도문 내용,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말씀하신 다음에 또 말씀하시면서 기도자의 마음은 간청합니다. 간절히 요청해야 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간절히 해야 된다. 그리고 또 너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알려주신 기도는 주기도문, 그 다음 이야기, 그 다음 이야기, 이 세 가지로 오늘 본문에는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건데요.
주님이 또 말씀하신 내용은 뭐냐면, 자, 잘 보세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기도자의 마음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본문은 기도를 진행해 나가는 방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를 진행해 나가는 방식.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 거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지요. 또 그 외에 문제 가지고 기도하지요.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지요. 그런데 방식이 있다. 그게 뭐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건데요. 이게 전부 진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는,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찾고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는 게 기도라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받게 될 것이고 찾아내게 될 것이고 열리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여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함께 깨달아야 될 말씀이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선지자 예언자 아닙니까? 그런데 어느 날 환상을 봤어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니엘서 10장 내용에 보면 큰 전쟁에 관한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어요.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은 알겠어요. 그런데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기도했더니 그가 10장 우리 12절 한번 읽어봅시다. 다니엘서 10장 12절부터 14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여기 중요한 말이 뭐냐면은요, 깨달으려 하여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기도가 뭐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겁니다. 교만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아요. 내가 기도하느냐 기도하지 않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그 사람이 교만하냐 교만하지 않느냐 아주 확실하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자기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니엘 같은 능력 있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스스로 겸비해서 기도했는데 기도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첫날부터. 그런데 보세요. 바사왕국의 군주가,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거든요. 역사적으로는 페르시아 제국의 군주가 페르시아를 지배하는 영적 세력 악한 영이 막고 있어서 21일 동안 막고 있어서 내가 오지 못했다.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악한 영이 막고 있기 때문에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내려오다가 막혀서 거기서 중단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미가엘은 군대 장관입니다. 천사장 중에서 군대 군인이죠. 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줌으로. 그러니까 기도의 방해자가 있습니다. 악한 영, 사탄, 마귀, 귀신들이죠. 그런데 기도를 돕는 자도 있어요. 가브리엘 천사, 미가엘, 또 다른 천사들. 그래서 스무하루 21일이 걸렸다는 거예요. 21일. 그래서 21일이 지나고 나서 응답받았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악한 영이 나의 기도를 방해하고 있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기도를 막고 있다, 귀신들이, 악한 영들이 막고 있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계속 구하고 계속 찾고 계속 문을 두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나에게 허락하실 때까지, 그때까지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어떤 것을 하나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미국의 토마스 에디슨은 1879년 10월에 백열전구를 발명했습니다. 백열전구. 우린 지금 뭐 대부분 이런 전구를 쓰고 LED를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처음에 이 백열전구를 발견한 이후에 엄청나게 이런 조명 기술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까지는 빛이 없었거든요. 불을 밝힐 수가 없는데 불을 밝힐 수 있게 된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전기를 발명하게 되고 또 그리고 이 전구를 발명하게 되고 그렇게 된대요. 이걸 하기 위해서 에디슨이 몇 번 실험을 했느냐면 2000번을 실험을 했습니다. 2000번. 특히 전구 내에, 지금은 뭐 아마 이게 어떻게 생긴지도 모를 거예요. 전구 이렇게 백열 전구 보면 그 안에 필라멘트가 이렇게 이렇게 감긴 게 있잖아요. 필라멘트. 전기를 끌어와서 빛을 내야 되는데 이 필라멘트가 문제인 거예요. 빛을 내야 되는데 무언가 받아가지고 발열해야 되는데, 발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필라멘트를, 이 재질이죠, 재질. 이걸 발견하기 위해서 전 세계를 두루두루 찾아다니면서 이 재질을 찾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발견된 게 백열전구죠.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우리가 언제든지 가면은 불을 켤 수 있잖아요. 백열전구를 발견하는데도 그 똑똑한 사람이, 천재가 2000번의 실험을 했습니다. 2000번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구하고 찾고, 더구나 악한 영, 사탄, 마귀가 방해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10년 기도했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구해달라고 10년 기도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종살이하고 옥살이하다가 총리가 될 때까지 13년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25년 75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아들을 낳을 때까지 100세의 아들을 낳았으니까 25년 기도했습니다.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십시오. 절 보세요. 절 좀 보세요. 어떻게 하라고요? 주기도문으로 좀 기도 좀 하세요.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세요. 주기도문의 내용이 뼈에 사무칠 정도로 중요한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 하고 그만두지 말고 계속해서 찾고 문을 두드리고, 또 안 돼도 또 여러분 주기도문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 아닙니까? 그러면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그 내용 붙잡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분명한데 내 삶 속에 땅끝 양식이 없어요. 내 마음 평안이 없어요. 악한 영이 나를 괴롭혀요. 시험이 있어요. 그러면 시험 물리치고 승리하겠다는 건 하나님 뜻 아닙니까? 그러면 물러서지 마시고 주기도문에 분명한 기도 내용이 있으면 물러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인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오늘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1절부터 13절 말씀 읽어보죠. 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문맥상으로는 좋은 것을 주신다 이렇게 되지 맞는데 성령을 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에 가서도 이 내용이 병행 구절이 있거든요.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똑같은 내용인데 마태복음에는 가장 좋은 것, 그러니까 성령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은 보혜사인데 영어로 helper, 돕는 자, comforter, 위로자, 카운슬러, 상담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장 좋은 게 뭐냐? 도와주시겠다. Comforter, 위로해 주시겠다. 카운슬러, 상담해 주겠다. 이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신앙생활의 큰 진보와 체험과 간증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